세계적인 전도자였던 D.L. 무디 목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했다. 그리고 믿음이 어느 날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뚝 떨어질 것을 기대했지만 믿음은 오는 것 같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읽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제야 나는 지금까지 내가 성경을 덮어놓고 믿음을 위해 기도했던 어리석음을 깨달았다. 이제 나는 성경을 공부하는 동안 믿음이 쑥쑥 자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D.L. 무디 목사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에 또한 우리가 하나님 부르심을 두고 있을 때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은 우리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확신할 수 있는 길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불확실성과 불안함과 두려움의 삶 가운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고 믿고 깨달아 확신을 갖게 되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운명과 환경을 다스리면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기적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나 성경을 읽을 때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며 의지하며 그것을 통하여서 믿음의 확신을 갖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험한 파도치고 풍랑이 이는 바다와 같은 것이에요. 그러나 그곳에 여러분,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 물 위를 걷는 자도 있는 반면에 물속에 빠지는 자들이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 어떠한 광풍이 다가올지라도 우리는 바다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주변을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여러분, 물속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말미암아 깨닫고 알고 진리 위에 서서 여러분, 우리가 파도 위를 걸어가며 승리하는 그런 인생들이 되어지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 우리가 삶 가운데 어떠한 선택이 있을 때에 믿음의 선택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발걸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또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